합니다.
네.
예. 어, 뭐 얘기를 뭐 많이 한 멤버도 있고 못한 멤버도 있고.
네.
예, 타오 씨 이름표 왜 뒤집었어요?
네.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예, 오늘 그 타오 얘기 많이 하시고요.
네.
예. 자, 엑소에서 뭐 문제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짧게 짧게 뭐 몇 개 좀 해드릴게요.
네.
사칠팔사 님, 사칠팔사 님이 올려주신 질문입니다.
네.
나는 엑소 멤버 중 어색한 멤버가 음. 있다.
어?
자, 엑스오로 소리내서 대답해 주시고요.
네.
몸짓으로도 해주세요. 나는 엑소 멤버 중에 어색한 멤버가 있다. 하나, 둘, 셋.
X.
아, O 든 사람 아무도 없어요?
네.
아, 크리스.
네?
O 들 뻔했다 X 했죠.
아, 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X로 했었어요. 네.
네, 처음부터 X 했었어요?
네.
처음부터?
맞아요.
네, 가장 좋아하는 멤버는 누구예요?
저요?
열두 명 중에 딱 한 명 제일 좋아하는 멤버.
진짜, 아.
어, 찬열 씨 아니래요.
저 타오요. 타오 좋아해요.
아, 타오 좋대요. 아, 찬열 씨도 상처를 받는군요.
기술을 꼽네요.
아, 타오 씨. 어, 가장 좋은 사람은 타오 씨. 예.
네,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음, 이분은 케이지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오사사 이공공공님. 자, 우리 중에 연예인병. 연예인병이라는 거 알아요? 막 잘난 척하고 왕자병, 스타병, 알죠?
네, 저희 있잖아요.
어, 야, 수호 씨, 수호 씨, 예. 자, 우리 중에 연예인병 걸린 멤버가 있다, 없다요. 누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네.
자, 있다, 없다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우리 중에 연예인병 걸린 멤버가 있다. 자, O, X. 하나, 둘, 셋.
X.
오.
야, 다 O구나. 저는.
네?
아, 야, 수호 씨가 오히려 X. 어, 우리 디오 씨가 X 했고, 백현 X 했고.
지호랑- 어, 세훈 씨도 X.
음, 누구요? 누구 X 했어? 어, 세훈, 세훈 씨 X 했고, 아니라는 멤버도 있고, 반 이상이 O라 그랬어요. 어, 연예인병을. 누구라고는 사실 밝힐 수가 없는 게 수호 씨라고 미리 다 멤버.
그쵸. 머리가 갑자기.
왜요?
소영, 소영보단 전 타오가.
네.
어, 타오는 왜요?
아까 말했다시피 거울을 너무 많이 봐요.
예. 그래, 그래. 거울 보고 막 자꾸 물어보고.
네, 화장실 빨리 가고 싶은데 나오질 않아요.
아,
원래 보통 왕자병, 왕자병 하면은 거울 보면서 어, 나 여기 왜 이렇게 잘생겼어, 왜 이렇게 잘생겼어 이러잖아요.
예. 네네.
근데 타오는 좀 다른 게 거울 보면서 나 왜 이러지?
자체 그래요.
아, 정말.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못났어, 종이.
어. 근데 이제 스타병이 사실 또 어떻게 보면 멋있기도 하거든요. 남자가 봤을 때, 어, 이런 스타병 걸렸지만 쟤 좀 멋있는데, 이렇게 혹시 좀 부러운 멤버 있어요? 딱 한 명만 찝자면?
네, 타오는 부럽습니다.
어, 타오는 부럽습니다.
저는 그, 그렇게 절대 못 하거든요.
어, 네네네.
자신감.
네, 그게 부러워요.
그래요.
맞아, 맞아.
제가 왜 그, 그 거울 보고 그냥, 왜냐면 제가 네.
뭐냐면,
가끔씩 팬들이 찍는 사진 봤거든요.
네. 네, 그 직직. 예.
그게 이상하, 이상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거, 그건 왜냐면 너무 빨리 막 찍으니까.
네.
예.
그래서 되게 많이 신경 쓰거든요.
아, 그래요.
자기 관리를. 이렇게, 아, 여기 아닌데?
어. 아, 근데 그거는 우리가 준비하고 찍는 사진이 아니고 팬들이 막 찍으니까 급해서 타오 씨 팬 여러분들, 예, 아닌 사진 삭제해 주시고, 예, 멋있는 것만 올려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좀, 뭐 약간 좀 이상하게 나오거나 뚱뚱하게 나온 거는 여러분이 그냥 소장하시고, 예, 올리는 거는 타오 씨는 네.
네.
멋있는 사진으로만, 예, 영화 배우처럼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타오 씨가 선글라스를 쓰는 걸 좋아해요.
예, 그렇게 멋있는 것만 올려주세요. 네.
아, 맞아.
그러니까 저는 저 같은 경우에 시, 신인, 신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평상시에 네, 그러니까 선글라스 쓰기 뭔가 부끄러운 그러니까 느낌이 있는 거죠.
어. 네. 얼굴 그냥 내고. 예, 예, 네, 네, 네.
근데 타오 씨는 슈퍼를 가더라도 선글라스 그냥 쓰는 걸 좋아해요.
어, 그렇구나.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예.
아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이 쓰고 싶- 어, 좋아 그거 쓰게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좋아해요? 누구 선글라스 누구 좋아해요? 누구?
소-
타오 씨밖에 없어요.
네.
없는데?
멤, 멤버들이 여기 멤버들이 사이가 안 좋아. 보면은 한두 명은 좀 손을 들어줄 법한데 선글라스 즐겨 드는 쓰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저렇게. 야, 이거 무섭네요.
네.
선글라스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예, 시우민 손 들었었죠. 예, 어떤 멤버가 좀 연예인병 있는데 좀 부러워요?
어, 일단 연예인병이라면 일단 거울을 제일 많이 보는 멤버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네.
예, 타오?
예.
그리고 크리스도 약간.
어, 크리스는 어떤 면에서? 어떤 면에서?
<laughs> 크리스도 약간.
그래?
네.
나 그러지 않은데.
둘 다 거울 엄청 봐요.
아, 그렇군요.
아,
근데 지금 여러분이 꼽아주신 그 왕자병이라는 그 두 분이 비주얼이 굉장히
아,
네, 맞아요.
훌륭한 두 분입니다. 지금 뭐 키도 크고, 아, 잠깐만, 일어, 일어나 주세요. 야, 이거 뭐 사실 비주얼이, 그래, 이분들은 어, 연예인이야.
아. 아, 크다. 연예인이다.
야, 근데 사실, 아니, 근데 이 두 분이 이렇게 지나가도, 어, 누가 뭐 팀인 줄 알겠어요, 진짜.
아, 네.
어, 요즘에 테이스티 활동하는 거 알죠?
아, 예.
네.
어, 근데 거기에 못지않아 두 분이 정말 연예인 같아요.
아.
박수 쳐드리는 거예요.
아, 축하드립니다. 연예인.
축하드립니다. 모자도 맞춰오셨네요.
어, 진짜. 그 사실은, 어, 어, 진짜. 아, 크리스 거 나눠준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보니까 사실 멤버 중에서 오늘 모자 쓰신 분이 물론 캡도 쓰셨지만 이 두 분이 모자 딱 맞추고 예, 뭐 그런 느낌, 연예인 같은 느낌으로.
아, 네.
아, 역시.
아, 역시.
통하네요.
자, 아, 어.
멤버들이 다, 다 연예인 같아요.
네, 이제 와서 무슨.
늦었어요.
아, 타오하고 크리스는 우리가 이제 좀, 예, 왕자병 있는 걸로 알았지만 두 분 부럽, 부럽습니다.
네.
예, 부러워요.